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마가복음의 첫 장, 새로운 시작의 순간으로 함께 들어갑니다. 광야에서 울려 퍼지는 외침과 갈릴리에서 시작된 복음의 힘, 그리고 예수님의 놀라운 사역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들려옵니다. 주의 길을 준비하라. 사람들은 회개의 길로 부름을 받습니다. 요단강가에는 무리들이 모여 죄를 씻기 원하는 마음으로 세례 요한의 손에 몸을 맡깁니다. 그때 Jesus께서 요단강에 들어가시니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옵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나님의 음성이 온 땅을 울립니다. 곧바로 광야, 사십 일 동안 사탄의 시험. 그러나 주님은 성령의 능력으로 이기십니다. 때가 찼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갈릴리 땅에 복음의 선포가 울려 퍼집니다. 어부 시몬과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이 그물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합니다. 새로운 여정이 열립니다. 가버나움 회당에서 주님의 권세 있는 말씀과 능력, 귀신이 떠나가며 사람들은 놀라움에 휩싸입니다. 시몬의 장모가 고침을 받고 봉사하며 해질 무렵 수많은 병자와 고통받던 이들이 치유와 회복을 경험합니다. 아직 어둠이 가시지 않은 새벽, 주님은 홀로 기도하시며 사명을 붙드십니다. 그리고 갈릴리 전역으로 나아가 복음을 전하시고 나병 환자를 치유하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가십니다. 마가복음 일 장은 예수님의 사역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보여줍니다. 회개와 믿음, 제자의 부르심, 권능의 말씀과 치유, 그리고 기도로 이어지는 사역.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음을 마음 깊이 새기시길 바랍니다.